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5장 11절 말씀입니다. 저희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 보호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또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 복된 자리로 인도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저희들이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만족하며 또한 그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심령들 되도록 늘 저희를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참된 만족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사람들은 보통 흔히 이 돈이 많아지는 것, 그것이 이 행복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성경은 이 재물이 많아질수록 걱정과 근심도 함께 증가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전도서 5장 11절 말씀은 우리가 재물을 많이 한다고 해서 참된 만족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물질이 많아질수록 그것을 쓰는 사람도 많아지고 결국 소유한 사람은 그냥 소유가 많아졌다라는 것을 눈으로 보는 것 외에는 이 별다른 유익이 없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재물의 유혹의 덧없음을 여러 곳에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서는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돈에 대한 지나친 욕심이 사람을 타락하게 만든다라고 가르칩니다. 또한 잠언서 23장 5절 말씀을 보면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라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참된 만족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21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말씀하시면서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재물은 썩고 없어질 것이지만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은 영원히 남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많은 중요한 일을 한다고 살아가지만 정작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남는 건 무엇이 있겠는가? 우리가 말씀의 자리를 지키는 것, 또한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 주를 위해 말씀을 순종하며 힘써 사는 것 외에는 사실 남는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오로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만 이 참된 만족을 사실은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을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그는 고백하면서 오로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그는 이 땅에서 궁핍하든지 아니면 좀 형편이 나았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어느 상황에서든지 자신은 자족한다라는 거예요. 감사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히려 그의 만족을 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나는 만족한다라고 이 사도 바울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만이 우리를 참된 만족으로 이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참된 만족은 환경이 아닌 우리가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에서 비롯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족할 줄 알 때 우리는 더 큰 평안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경제적인 어떠한 상황, 아니면 우리 개인의 육신의 건강과 이러한 것들과 그런 것들로 연결된 어떠한 상황이 있을 수 있고, 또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는 어떠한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은 결국엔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줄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것이 혹여 어려운 상황이라면, 특별히 어려운 상황이라면 더더욱이나 그것을 해결한다고 해서 사실은 참된 평안이 있게 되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6장 17절에서 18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에 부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렇게 이 디모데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것을, 그렇죠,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우리의 가진 것을 이웃과 나누고 선한 일을 위해 사용할 때 또한 진정한 기쁨, 만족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엔 우리가 그토록 추구하고 우리가 매일같이 밤낮 없이 우리가 얻으려고 하였던 그러한 재물 자체가 참된 행복을, 참된 만족을 절대 보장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통해 참된 만족을 누릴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뿐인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또한 그의 생명을 취하셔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결국에는 우리 성도들도 우리가 가진 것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나눔을 실천하고 살아갈 때, 우리의 이웃을 돕고 살아갈 때 사실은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돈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가진 것이 많든 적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만족을 우리는 누리게 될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을 보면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믿으십니까? 우리의 모든 것을 결국엔 하나님께서는 채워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겐 과연 얼마의 돈이 있을 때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비록 우리가 가진 것이 적고 비록 우리가 어떠한 일로 인하여서 큰 빚을 지거나 그러한 어려움으로 인하여 그 삶이 곤고하게 여겨지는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오로지 하나님 한 분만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말미암아 만족하며 오히려 그러할 때일수록 우리가 주위를 돌아보며 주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만족을 누릴 수 있고 또한 우리의 모든 필요를 하나님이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